안녕하세요. 토담다육입니다. 요 전 영상으로 제가 카라스몬타나 리톱스를 소개해 드렸는데요. 오늘은 다른 성체 Lithops 이제 다 컸다고 볼 수 있는 큼지막한 리톱스를 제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지금 요 Lithops 두 가지는 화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고요. 요 리톱스는 레슬리라고 하는 종류입니다. 레슬리는 매끈한 피부에 알록달록 이렇게 아주 그냥 흩어지는, 물방울이 흩어지는 듯한 느낌의 무늬를 하고 있는데요. 제가 전에도 한번 그 레슬리에 대해서 이제 찍은, 이렇게 소개한 영상도 있는데, 오늘 또 다른 레슬리를 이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가을에 꽃이 피고 이제 일부러 수정한 건 아닌데 이렇게 씨방도 맺어져 있습니다. 씨방이 동그랗게 이렇게 일반적으로 알반지라고 하는 이렇게 씨방이 큼지막하게 생겼는데요. 이 씨방은 지금 당장 떼서 이렇게 파종을 하면은 씨앗이 나오는 건 아니고 요 씨앗도 나름 안에서 이렇게 잘 다져지고 마르고 그래서 이렇게 연그러야지 또 씨앗으로 수확할 수 있으니까 다 마를 때까지 아주 아주 딱딱한 겉잎이 생길 때까지 기다려 주셔야 이제 씨앗으로 활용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씨방이 맺어져 있다는 건 이제 아주 굉장히 많은 씨앗들이 안에 가득 차 있으니까 아주 기대도 되고, 이렇게 기다림의 시간 속에 잘 연글면 또 예쁜 파종도 이제 파종을 해서 예쁜 리톱스들도 이제 수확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그런 재미로 이렇게 씨앗들이 생긴 리톱스가 또 재미있고 좋고 반가운 것 같습니다. 바로 옆에는 요 아이는 아우캄피에, 그리고 요 아이는 Lithops 후커리, 여기도 아우캄피에, 요 가운데 거는 레슬리 종류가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. 얼마나 오래 키웠는지 거의 4cm에 가까운 아주 큼직한 왕 리톱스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오늘 이제 리톱스가 커다랗게 자란 모습, 제대로 잘 성장한 모습 이렇게 사진을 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. 오늘 간단하게 Lithops 소개를 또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내일 또 찾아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